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마그네슘을 살포하려고 합니다. 마그네슘은 한 6월 초 한번 하고 6월 말 해서 한 두 번 정도. 그래서 이제 살포를 하면 돼요. 두 번 정도. 그래서 넣는 양은 저 2.5kg 넣는다. 2.5kg. 2.5kg 넣어서 녹여서 살포를 하면 됩니다. 그런데 요것도 황화 현상도 예방할 수 있죠. 그 잎이 이제 황화되는 것도 그 엽맥 사이 황화되는 것도 마그네슘 부족해서 그렇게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 마그네슘을 그렇게 지금 이렇게 줘야만이 각종 그 병들로부터 좀 강화시키는, 병이 오지 못하게 하는데도 도움이 됩니다. 세포와 세포 사이에 있는 펙틴이라는 그 물질이 있는데 그 펙틴에 그 단단하게 거기에 꽉 채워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마그네슘입니다. 마그네슘은 이제 광합성 작용을 하죠. 광합성 작용해서 탄수화물 만듭니다. 탄수화물 만들어 가지고 과일을 달게, 당도도 높여주는 거죠. 또 잎도 튼튼하게, 또 수채 이런 양분들을 이제 고루 나눠 먹죠. 그래도 남으면 이제 뿌리를 이제 저장하게 되는데, 어떤 이 시점에서 양분이양기 시점에서는 잎이 힘든 시기예요. 왜냐하면 이제 당초에는 이제 뿌리에서 계속 먹고 잎이 만들어졌는데, 지금으로부터 이제 앞으로 이제 잎에서 생산을 모든 것을 양분을 생산해야 되기 때문에 잎을 튼튼하게 해줘야만이 앞으로의 하반기 동안에 이제 과일이 굵어지는 것, 비대에도 관여하고, 잎이 뭐 튼튼해야지 과일도 커지겠죠. 그 다음에 당도를 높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맛이 나게 하는 거죠. 이게 황산 마그네슘인데 황도 뭐 단맛 뭐 이런 맛을 의미합니다만은, 그러니까 마그네슘을 이렇게 줘야만이 과일의 맛도 향도 또 크기도 또 잎이 튼튼해야만이 모든 병에도 강화가 됩니다. 금년도에는 비가 좀 왔어요. 자, 와가지고 지금 갈반병이 있는 그런 그 가운도 있습니다. 저도 이파리 하나 쪼가지고 지금 시험 중에 있는데, 이것이 갈반병인지 지금 걱정이 좀 됩니다. 그러나 이제 내일 방제를 하기 때문에 방제를 아주 세밀하게 푹 줘야 됩니다. 방제하실 때는. 그러나 이게 이런 칼슘 같은 거 줄 때는 뭐 그렇게 푹 주지 않고 그냥 어느 정도 이렇게 줘도 됩니다. 예, 그래도 묻기만 하면 되니까 흡수는 이제 이 마그네슘은 시간당 20%씩 흡수를 해요. 그러니까 오늘 주게 되면은 내일이면 다 먹어요. 그런데 황은 그렇지 않습니다. 황산 마그네슘인데 황은 8일 정도의 시간이 소비돼요. 그러니까 황하고 칼슘 주는 거는 최소한 이렇게 황이 다 먹은 다음에 칼슘을 줘야 돼요. 근데 그 이외에 칼슘이 아닌 알칼리성이 아닌 여러 가지들은 그 기간 안에 해도 됩니다. 그러나 이제 굳이 따지자면 그렇습니다. 황하고 인하고는 칼슘의 그 성분이 들어가 있는 뭐 비료라든가 뭐 영양제 이런 것들하고는 생각을 해서 조금 차등을 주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타보겠습니다. 지금 1.5kg씩 넣었으니까 1kg씩 더 넣으면 되겠다. 2.5kg씩 2.5kg씩 넣었습니다. 2.5kg씩. 2.5kg는 두 개입니다. 두 개, 두 개, 두 개 반. 여기 통에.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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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뒤 갔다. 너무 뒤 가면 안 돼. 2.5kg씩 넣었습니다. 2.5kg씩. <clears throat> 센터의 방제력에 나와 있는 건 10kg씩 넣어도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희들은 그냥 2.5kg 이렇게 넣어갖고 이제 1000평 된다고. 1000평. 1000평에